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 최중심에 들어서게 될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 아파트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은 지하 2층, 지상 26층, 30개 동 규모 총 3053세대 매머드급의 대단지 공급과 더불어 입주민들의 편리성을 위해 다채로운 테마시설들이 조성 예정에 있는 인천에서 가장 경쟁력을 지닌 미분양 아파트로 선호도가 가장 높은 전용면적 84타입 단일 평형대 다양한 타입의 특화 평면 설계뿐만 아니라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로 한층 더 만족감을 더해줄 해당 사업지는 영상에서 보시듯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이미 착공과 더불어 한창 공사 중인 모습을 볼 수 있겠는데요. 무엇보다 사업의 안정성이 보장된 롯데건설이 시공에 참여를 하는 1군 브랜드 아파트로 2027년 11월 입주 예정에 있으며 청약통장 필요 없이 선착순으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최근 신규 주택 공급 감소와 건축비, 자재비, 인건비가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해당 아파트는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로 누구나 계약이 가능하고 내년 5월 이후엔 분양권 전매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실거주 및 투자 최고의 아파트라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 단지 주변을 보자면 해당 지역을 대표하는 천마산 둘레길과 어린이 물놀이장을 비롯하여 축구장 11개 크기의 대규모 공원이 단지 앞에 조성될 예정에 있어 도심 속 쾌적한 자연환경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는 한편 대형마트를 시작으로 재래시장, 영화관, 대형병원 등 그야말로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원스톱으로 누리실 수 있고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 중, 고 안심학군 밀집지역으로 전세대 남영이주 배치뿐만 아니라 녹지 공간이 유독 많은 자연 친화적인 수세권 단지 조성과 함께 사업지 주변 노후된 주거시설에서는 만나볼 수 없었던 프리미엄급 대형 커뮤니티 시설로 한층 더 만족감을 높여줄 것 같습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단지 바로 앞에 예정된 서울 지하철 2호선 연장 효성역과 인천 지하철 1호선 작전역을 이용할 수 있는 환상적인 더블 역세권 입지와 더불어 작전역에서 강남을 한 번에 갈 수 있는 GTX-D 노선과 강북까지 이동 가능한 GTX E 노선 예정으로 서울 상하 업무지구와 강남권으로 이동이 30분대로 가능한 편리한 쾌속 교통망을 갖추었을 뿐만 아니라 단지 바로 앞에 봉오대로와 경인고속도로 서인천 IC, 부평 IC를 통해 서울은 물론 수도권 어디로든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 주변에는 공공청사, 단독주택, 주거용지, 주차장 시설 예정 등의 다채로운 도시개발 사업으로 인하여 신흥주거타운으로 탈바꿈됨에 따라 그에 따른 프리미엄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으며 현장 주변 크고 작은 개발 호재들로 둘러싸여져 있어 입주 시점에는 지금보다 한층 더 경쟁력을 지닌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 아파트가 될 것임을 확신해 봅니다. 그럼 궁금해하실 84타입 견본주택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는 두 칸의 넓은 신발장과 수납장으로 신발을 깔끔하게 수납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으며 그 맞은편엔 현관 팬트리로 잘 사용하지 않는 생활물품을 보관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공간입니다.
Looking for the sunrise. Sometimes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거실입니다.
so far away, trying to keep our heads above the waves. Are we gonna
최근 트렌드를 잘 반영시킨 맞춤형 구조에 가까운 높은 층고와 함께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가 더해진 롯데캐슬만의 특화된 평면 설계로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 내 동평형대 아파트에서는 만나보지 못했던 한층 더 높고 넓어 보이는 개방감으로 답답함을 거의 못 느낄 것 같습니다.
I'll still be hanging on.
해당 현장은 청약통장 상관없이 희망하시는 동호수 지정이 가능함은 물론 내년 5월 이후엔 언제든지 분양권 전매도 가능하여 실거주 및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Water,
주방과 거실이 맞통풍으로 설계되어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포베이 구조로 모든 방이 일조권을 가지고 있어 이곳에서만 보실 수 있는 쾌적함을 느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finding what we needed.
큰 침실입니다.
If we
와, 진짜 넓어 보이네요.
this storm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충분한 크기의 공간입니다.
before, are we gonna sink like Titanic?
4칸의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으며 파우더룸입니다. 드레스룸입니다. 와, 진짜 넉넉한 크기의 넓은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네요. 부부 욕실입니다. 고급스럽고 깔끔한 세면기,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건식 사용이 가능하게 해줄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네요. 2027년 11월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1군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로 선착순으로 누구나 로얄층 동호수를 우선 선점할 수 있는 인천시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40평형대 아파트 부럽지 않은 한층 더 시원하고 넓어 보이는 거실과 주방이 확 트여있는 구조로 고급스러움을 담아내고 있고 굉장한 개방감과 공간감을 느낄 수 있으며 영상에서 보여지는 넓은 느낌이 이 정도인데 실제로 보는 느낌은 어떠할까요? 넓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주방입니다. 키 큰 수납장 설치되어 있으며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까지 들어갈 정도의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To be so beautiful all the time. I know I can't.
또 하나의 키 큰 수납장 설치되어 있네요.
It's killing me to see you with someone else. What to do?
대형 후드 설치로 환기하기가 너무나도 수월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3구 인덕션, 광파 오븐이 빌트인 되어 있고요.
And I can't get over you.
영상에서 보시듯 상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남다른 크기의 주방 환기창 설치되어 있으며 개수대에는 널찍한 스탠싱크볼 설치되어 있네요. 주방 TV폰으로 외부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했네요. 식기세척기 빌트인 되어 있으며 하부장 수납공간 넉넉하여 식기와 주방용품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듯 합니다. 깔끔하고 다양한 수납공간 제공으로 정말 요리하고 싶어지는 주방입니다. 오염과 강도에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이 시공되어 있네요. 주방과 연결된 다용도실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넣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디귿자형 구조 설계로 실용적인 공간 사용이 가능하겠으며 6인용 식탁이 있어도 넉넉할 정도로 넓은 다이닝 공간을 자랑하네요.
Gonna stay in this moment. Gonna lay here on the
장식장입니다.
I don't need lonely.
복도 팬트리입니다.
I am
여러가지 주방용품이나 식재료, 생활용품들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네요.
And I don't mind being gone on adventures for a while.
No, no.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 최중심에 위치한 아파트로 도보거리에 초중고가 위치하고 있는 학세권 입지이며 홈플러스 이마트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인천 지하철 1호선 작전역을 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서울 지하철 2호선과 GTX D노선, E노선 추진 예정 등 다양한 교통개발 호재의 수혜를 누릴 수 있게 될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입니다.
Many times my feet know every brick and stone.
지금까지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며 분양가와 조금 더 궁금한 부분에 대한 자세한 상담이나 문의는 위 대표번호를 통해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